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동사 구조 중에서 보다랑 관련된 단어, 말하다와 관련된 것에 대해서 차이점에 대해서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한글과 영어에서 말하다라는 표현, 그리고 보다라는 표현 있죠. 말하다, 보다. 근데 우리나라 말은 우리 원어민들이 워낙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지만 영어는 쓰는 방식이 국어랑 좀 달라서 그 두 가지를 쓰는 방식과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 기준점, 약간의 차이점 이런 것들을 구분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 이제 종류, 말하다, 말하다, 전달하다, 말하다, 언급하다, 토론하다랑 관련된 것들, 그리고 보다라는 개념도 보다, 보이다, 응시하다, 관찰하다. 사실 모든 핵심들은 보는 거고요. 여기는 말하다는 관점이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에 대한 구조적인 차이는 보통은 타동사라고 해서 동사 다음에 목적어, 명사를 바로 쓰는 구조와 그리고 자동사라고 해서 뒤에 전치사를 쓰고서 내가 어떤 대상을 바라보는 것, 말하는 것을 언급하는 그런 구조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라보는 기준, 우리나라 사람들이 바라보는 기준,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과 영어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다의 우리가 기본적인 개념은 see, 보다가 있겠죠. 근데 보다는 약간 보이다의 개념이고, 그리고 look at, watch, glance, observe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라는 개념은 우리가 어떤 사물이 보이는 개념이죠. 약간 수동적인 개념. 내가 헛게 보인다라고 하는 건 내가 보고자 하는 어떤 특별한 대상이 있는 게 아니라 어떤 기준이 확대되는 겁니다. 내 눈의 주변에 보여지는 것들. 그렇게 쓰일 때 문장 구조는 주어, 동사, 목적어, 즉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이 보이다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리고 무엇 무엇을 뭐뭐라고 보다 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나는 사물을, 뭐 식물을 살아있는 것으로 본다. 이런 식으로 목적어를 두 개 쓰는 구조가 존재할 수도 있고요. Look at은 내가 어떤 초점이나 집중을 하고자 할 때 look at me, 날 봐 라는 표현에, 그래서 look 동사 다음에 이 preposition입니다. 이게 전치사거든요. 여기 말하는 at을 말하는 거고, 그래서 they look at the stars. 그들은 별들을 바라본다. 내가 바라보고자 하는 거. I see something odd. 내가 뭔가 이상한 뭔가가 보인다 라는 개념. 뭐 눈에 뭐가 껴있거나. 그리고 watch 같은 개념은 어떤 움직임을, 동작들을, 연속된 동작들을 바라볼 때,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TV를 보다, 뉴스를 보다, 야구 경기를 보다 할 때 이런 그런 움직임이나 대상들을 쓸 때는 watch를 쓰고요. 어떤 좀 시간적으로도 좀 장기간의 개념도 있겠죠.
그 다음 glance는 she glanced around the room. 그는 여기서 glance는 빨리 개념에 초점이 있습니다. 뭔가 힐끔 보는 거나 이렇게 휙휙 바라보는 거. 그리고 glance도 마찬가지로 전치사를 이용해서 쓴다라는 거. 그녀는 주변을 방을 빨리 둘러봤다. 그래서 glance around. 그리고 이제 말하다의 관점에서는 말하는 개념에서 가장 기본적인 핵심이 말하다. 일반적인 건 어떤 사실을 말할 때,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로 표현하고요. 나는 말한다 무엇 무엇을. 그리고 문장 구조로 쓸 수도 있겠죠. 그래서 she didn't say a word. 그녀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이런 일반적인 개념. 그리고 speak라는 개념은 우리가 스피커, 스피커가 화자, 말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컴퓨터에 내장되어 있는 뭐 스피커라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외장이든. 말하다는 개념은 어떤 발표나 어떤 일방성에 초점을 둬서 누구누구에게 말하다, 뭐뭐에 대해서 말하다라는 표현으로 사람이 나오거나 사물이 나올 때 이렇게 사이에 전치사를 써서 누구누구에게 뭐뭐에 대해서. 그래서 speak more slowly, 즉 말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쓸 때 쓰는 거고요. Tell, tell은 어떤 전달입니다. 대상에게 어떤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이 있을 때 쓰는 패턴이기 때문에 말하다가 누구 전달하는 사람, 즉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을 받는 사람이랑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문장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어떤 한 단어로 표현할 수도 있는 거죠. I told him the truth. 나는 말한다. 그에게, 즉 전달을 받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전달하는 내용이 있다는 거, 그 사실을 말한다. 그리고 talk, 이야기하다. 이야기는 어떤 주고받는 개념입니다. 여기서도 그림에서 어떤 전달, 주고받는 내용, 어떤 say는 일방적인 거, tell은 어떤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 그리고 speak는 여기처럼 어떤 발표자가 하는. 그래서 talk은 이야기하다의 개념에서 소통, 주고받는 개념이기 때문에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와, 그리고 뭐뭐에 대해서 라는 패턴을 쓰고요. We talked a lot each other. 우리는 서로 많은 이야기를 했다. 다음과 같이 핵심, 기준이 있고요. 그리고 그것들에 대한 쓰는 구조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국어랑 한글의 차이점이 존재한다는 거. 수고하셨습니다.